왔어! 안녕하세요. 병주파 인사드립니다. 자, 새벽같이 와서 자, 대편성을 해서 좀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최근 날씨가 좀 약간 미쳤던 것 같습니다. 막 눈이 왔다, 뭐 비가 왔다, 기온이 올라가고, 자, 그러면서 지금 그 얼었던 얼음들이 막 거의 다 녹았어요. 어제, 어제 같은 경우까지도 녹았는데 오늘 여기는 영하 기온으로 또 떨어져 갖고 우선은 그 얼었던 얼음이 지금 많이 그래도 단단해졌습니다. 영상 기온으로 올라갈 때는 사이드 쪽이 가장 얼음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가운데는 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양 사이드는 녹을 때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수심은 저 수초 안쪽이 지금 일 미터에서 자, 중앙 물골이 일 미터 이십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섯 대만 깔아서 우선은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얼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구멍 잘 판 것 같은데.
왔어! 오, 좋습니다. 야, 하나 나오네요. 야, 멋집니다. 네, 오늘 멋진 녀석 하나 나왔습니다. 자, 얼음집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잠깐 있어라. 얼음집을 만들어 줄게. 이쁘게. 좋다, 좋아. 잠깐 있어. 대기, 대기. 네, 한 여덟 치 되겠습니다. 자, 물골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자, 네, 얼음집 멋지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 녀석 사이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확히 영 점에 맞췄습니다. 자, 영 점 맞췄죠? 이십사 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점 이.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근데 동틀 때 입질 한번 딱 오더라고요. 빨고 들어갔어요.
저는 어제 오 번 프로 서만 거십시오.
예, 많이 잡으십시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가운데 맹탕 물골 자리에서 자, 찌가 사라져서 이제 챔질을 했는데, 자, 이쁜 녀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대편성을 여기서 여덟 대까지 했고, 자, 이 자리에서 오늘 자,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새벽이었어요.
아유, 저 사람이 부지런해. 부지런해야 잡아, 나도.
<laughs> 많이 잡으세요. 예.
그래요, 뭐 있는가 모르겠네, 나도.
네.
탕을 이렇게 한번 뚫어봐야겠네.
네네.
여기 누가 왔다 다 다녀갔네, 여기.
예, 많이 다녀갔어요, 여기 다. 네, 우선 자리 이동은 안 하고 우측으로 맹탕 쪽에 지금 두 대를 세팅을 했습니다. 수초 쪽보다 맹탕 쪽에 물색이 좀 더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찌, 찌릅찌.
자, 예신이 있다가 멈추면 한번 고패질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고패질 하면 또 입질이 바로 올 수 있거든요. 이게 고패질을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누가 파놓은데, 구멍 뚫어놓은데 거기다 집어넣더니 나오네. 재탕, 재탕했어, 재탕.
네. 어유, 축하드립니다. 월척 되겠네.
예?
월척 돼요.
씨알 좋죠? 한번, 예측 한번 해보시죠.
어유.
야, 진짜 크네.
야.
어휴, 손맛이 아주 끝내주네.
네, 대보세요.
야,
아이고, 월척이 안 되네요. 아우치네.
아니야, 조금 더 뒤로 가. 뒤로 좀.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영이에요, 여기 영.
어디? 어디가 제로점이요?
여기 영이.
아, 여기. 야, 이십구 분 나오네.
이십구네, 이십구.
빵 맛은 올것 같은데.
예, 빵이 여기 다 월척 같아요.
야, 빵 좋네.
예, 아우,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십구 점 오. 아유, 이만해도 뭐. 나가리 봐요.
그럼요. 아유, 축하드려요.
그래요. 아유. 아, 빵 좋네. 여기 빵이 이렇게 좋아요.
예, 붕어들이 다 이쁘죠, 여기.
예?
붕어들이 다 이뻐요.
아, 진짜 깨끗이 그냥.
예, 진짜 이뻐요.
<laughs> 요 사진 한번, 사장님 한번만 찍어줄래요?
아, 예, 찍어드릴게요.
네. 아유, 이것도 기념인데, 여기 와서 찍은 거.
어우.
<laughs> 야, 진짜 정말, 사진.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엄청 크게 나오네요, 사진에.
아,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유, 감사합니다.
네, 월척, 월척이라고 하세요, 가서.
예. <laughs> 그러게 맞네요, 맞아요.
월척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 벌써 천만 되네.
<laughs>
아유, 야, 이거 보기나 아주 벌써 힘이 엄청 쓰네, 이놈이.
네, 그렇죠.
아유, 참 붕어 깨끗하고 이쁘네.
네, 오늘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손맛 본 것에 감사하고, 자, 이 녀석 보내주겠습니다. 아, 힘 좋아요. 자, 잘 가. 좀 더 커서 보자. 자, 보내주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쪼아봤지만, 야, 아까 한마디 까딱 그 입질 후에 와, 더 이상 입질이 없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는데 빨리 정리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오늘 뭐 조과가 좀 아쉽긴 하지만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